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즐거운 주말 오후 되고 계신지요? 자, 이렇게 오늘 판매 영상 몇 가지만 올려드릴게요. 자, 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실방 열어갈 거고요. 자, 이 친구는 저번에 풀분에 있던 아이를 제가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그랬더니 또 다르게 모양이, 모습이 다르게 보이죠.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자, 이거 필요하신 분은 제가 저번에 2만원에 드린다고 했었거든요. 2만원이고요. 자, 옆에 맨 밑에 입장은 이렇게 상처가 조금 있어요. 상처가 있어도 혹시 괜찮으신 분 필요하시면 지금 눌러주세요. 주피터입니다. 2만원에 드릴 거고요. 자, 이 친구는 아이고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제가 세트 화분으로 이렇게 놨어요. 아, 이 친구는 홍등인데요. 홍등이 제가 이거 3만원 할 때 가지고 온 아이인데요. 아, 요즘에 홍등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졌죠. 이게 조그마한 자구보다, 이 자구보다 작은 아이가, 이렇게 자구보다 작은 아이가 잇꽂이로 해서 나와서 3,000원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대품 아이고요. 중대품이에요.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이게 3만원 할 때 가져왔던 아이인데, 아, 혹시 필요하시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5,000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자, 혹시 화분하고 그냥 같이 필요하시다 하시면 이게 화분이 24,000원짜리거든요. 자, 24,000원짜리인데 화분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주피터도 똑같이 24,000원짜리 집 화분이고요. 지금은 가격이 조금 올랐을 거예요. 저는 제가 24,000원 때 가져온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20,000원에 드릴게요. 자, 주피터나 홍공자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시고요. 자, 옆으로 살짝 와보시면 파이어필라입니다. 아니요, 파이브스타고요. 자, 이렇게 양유 화분에 들어있어요. 양유 화분, 이 화분이 가격이 조금 있어요. 양유 화분 사이즈 1cm 차이로 가격이 굉장히 많이 틀려지는 거 아시죠? 자, 파이브스타는 제가 이 친구는 8,000원에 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친구는 10,000원짜리고요. 자, 얼굴 이렇게 둘, 넷, 여섯 개짜리 아이네요. 파이브스타 지금 여기 노릇노릇하게 지금 변해가고 있고요. 이 양이 화분은 지금 20,000원이 훨씬 넘는 것 같은데요. 혹시 필요하시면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8,000원. 그러면 화분하고 같이 필요하시면 18,000원에 8,000원, 26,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자, 캐시미어 철화고요. 이렇게 철화 굉장히 발현 좋고요. 뒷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단정해요. 이렇게 철화에서 풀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철화가 풀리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자, 쌩얼도 간간이 이렇게 있으면서 철화와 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쁘죠? 자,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친구는 캐시미어 철화. 자, 이 친구는 필요하시면 10,000원에 드릴게요. 10,000원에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정말 괜찮아요. 화분이랑 같이 가져가시고 싶으면 화분은 5,000원에 드릴게요. 같이 하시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캐시미어 철화 아주 짱짱하고 예뻐요. 깔끔합니다. 미스 A입니다. 미스 A는요 12cm 화분에 들어있어요. 자, 이 친구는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고요. 미스 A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홍매화입니다. 홍매화고요. 얘가 빨갛게 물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이쁜 국민이거든요. 자, 화분은 이런 화분인데요. 따라라 반전이 있어요. 반전이. 자, 화분이 여기가 조금 파손이 있어요. 화분이 파손이 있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이 친구, 아, 진짜 이쁜 아이인데 지금 물이 좀 덜 들어서 그런데요. 잎장 라인에는 이렇게 약간씩 물이 들어가고 있죠. 홍화장입니다. 홍화장이고요. 여기 약간 파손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화분과 함께 해서 이 친구 필요하시면 제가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9,000원. 이 화분만 해도 싼 건 아니에요. 자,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홍화장입니다. 홍화장. 자, 카시오 적금이고요. 카시오 적금 화분 먼저 보시고요. 자, 제가 제 손으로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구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마의 얼굴까지 6개네요. 카시오 적금이고요. 자, 혹시 이거 필요하시면 카시오 적금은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000원에 드릴 거고요. 혹시 화분까지 필요하시면 13,000원에 드릴게요. 자, 카시오 적금입니다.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괜찮죠? 카시오 적금만 하시면 10,000원이고요. 화분까지 같이 하시면 13,000원에 드릴게요.
보여드릴 게 많은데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될지 몰라서 한번 싹 훑어볼게요. 와, 이렇게 어떤 게 좋으실지 제가 가늠하기가 힘드네요. 자, 어떤 아이들이 필요하실까요? 이렇게 아이들이 나란히 나란히 다 있어요. 없는 아이들 빼고 다 있죠. 자, 이 친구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이거는 미국 마리아인데 이름이 없네. 이름표가. 미국 마리아. 이거는 번호표이네요. 번호표. 제가 이렇게 했고요. 자, 미국 마리아도 얼굴 생얼과 철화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친구는 15cm 화분에 있습니다. 15cm 화분에 있고요. 자, 이거는 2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4,000원. 아이고, 얘는 너무 예쁘죠? 피멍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인데요. 이 친구가 제가 데리고 올 때 30,000원이었거든요. 오늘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 클론이고요. 이렇게 피멍이 완전히 들어가고 있고요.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예쁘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30,000원짜리인데요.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솔리드 퍼플입니다. 솔리드 퍼플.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뽀샤시하게 신부 화장한 것처럼 파스텔 톤으로 아주 예쁘죠. 위에서 보시면 꼭 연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솔리드 퍼플이고요. 자, 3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짜리 27,000원에 드려볼게요. 솔리드 퍼플. 먼저 보시는 분이 임자가 되겠죠. 따라라라라라. 자, 쉘브루입니다. 쉘브루 가격 굉장히 거해요. 자, 이 친구 15cm 화분이고요. 15cm 화분 이렇게 얼굴 깔끔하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맨 밑에 잎장은 하엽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 3개 3두고요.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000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예요. 50,000원 넘는 아이예요. 50,000원 넘는 아이. 자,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쉘브루입니다. 쉘브루. 와, 정말 예쁘죠? 얘가 지금 이렇게 손끝이 막 물 들어가고 있는데요.
얘도 이름이 다 지워졌어요. 저희 여기가 이름을 써놓으면 다 지워지더라고. 한여름에 이름이 정말 많이 지워졌어요. 자, 여기는 금발현이 되어 있고요. 짜자자자자자 짜라라라라라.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예쁩니다. 와, 진짜 일부러 누가 이렇게 살짝 물감으로 칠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름 아시는 분 이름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 제가 20,000원에 드릴게요. 20,000원. 와, 정말 대박입니다. 이름이 없어졌어요. 저번에 제가 이름 없어진 거 하나 찾았거든요. 세상에 아주 저렴하게 드리려고 했던 것이 로렐라이였어요. 로렐라이 한번 볼게요. 제이드스타가 생겨가지고 이름을 못 찾아서 제가 막 그랬잖아요. 엄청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층수도 높고요. 이거 사실은 제가 커팅했습니다. 커팅했고요. 자, 이 친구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로렐라이 이름 찾았어요. 제가 로렐라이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층수 굉장히 높고요. 이거는 커팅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빈 화분에다 올려놨어요. 이렇게 층수 높아요. 이렇게 층수 높고요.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로렐라이입니다. 로렐라이. 로렐라이 검색해 보셔요. 얼마나 가격이 거한지. 이름을 몰랐었는데 이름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로렐라이. 자, 오늘도 메릴 그림 보시면서 인사드릴게요. 메릴 그림이 이렇게 묵은 아이라 물이 언제까지나 이렇게 빨갛게 불난 것처럼 불났어요. 이게 23cm 화분이에요. 23cm 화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안 예쁘고 어떤 아이가 예쁘고 막 그런 건 없어요. 이렇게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로렐라이하고 제이드스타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자, 제이드스타하고 로렐라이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많이 행복한 날 되시고요. 사랑합니다. 아이고, 이 친구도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자, 자구가 이렇게 삥 돌아가서 있는데 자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이고, 이거 보세요. 생장점이 완전히 꽃처럼 아름다워요. 정말 매우 아름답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